안녕하세요, 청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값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 건데 이게 제가 뭐 누가 보내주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 돈봉이 아닐까 싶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먹거리가 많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누가 보내주신 거지? <gasps> 완전 그냥 제가 완전 사랑하는 그런 택배입니다. 정말 대박인데 이거 누가 보내주신 거야? 이거 일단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었는데 이게 제가 아직도 누가 보내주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카톡에 이제 보고 왔는데도 누가 보내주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것도 일단 빨리 한 번씩 열어볼게요. 일단 정말 대박인 게 이렇게 먹거리들이 왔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대박인데? 그리고 제가 이거 몰티저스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또 넣어주셨고 이거 진짜 뭐야? 대박이다. 이거 제가 완전 아껴 먹을게요. 근데 이건 제가 일단 이거 하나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맛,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하나 더 먹을게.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완전 잘 먹을게요. 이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서 안 먹을 수가 없다.
음, 이거 이따가 촬영 끝나고 마지막 나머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잼 시리즈랑 그리고 그 우유 시리즈였나? 그거 왔는데
이거 도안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거는 포카거든요. 포카도 이렇게 왔습니다. 이런 포카인데 이거 포카 맞죠? 이렇게 단면 포카인 것 같고
진짜 너무 예쁜 물품들이 이 정도나 왔어요. 봉투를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너무 귀여운 매미가 붙어져 있습니다. 정말 예쁜 인스들을 보내주셨는데 어, 이거 누가 보내주신지 모르겠어요. 선물, 선물인가? 이렇게 인스가 여섯 세트나 예쁜 도안들이 왔고요. 요거는 이제 다음 봉투인데 이거 한번 볼게요. 우와, 이거 선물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보내주셨는지 안 써있어가지고 모르겠어요. 뭐지? 뭐지? <laughs> 일단 요거 엄청 예쁜 엄청 예쁜 미니 떡메들이 왔는데 이거 봐봐요. 진짜 예쁘다. 제가 미니 떡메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진짜 예쁘다. 대박, 완전 예쁜데요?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누가 보내주신 거지? 완전 무지개 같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도착을 했는데 누가 보내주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따로 한 번씩 한 번씩 다 연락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근데 너무 너무 감사해요. 엄청 이것도 엄청 많이 주셨고 아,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 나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 박스에 실명이 적혀져 있었는데 일단 이거 네 이거 하나만 더 먹고 음, 맛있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누가 보내주신지 찾아가지고 영상 제목에다가 땡땡님이 보내주신 선물후기 이렇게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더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 선물 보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진짜 잘 쓸게요. 정말 너무 예쁜데 도안들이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미치겠다. 이거 젤리였어요. 젤리? 이거 사탕인 줄 알았는데 젤리였어. 그냥 짱입니다. 끝.